자, 8번은요. 연결사나 순서, 빈칸, 문장 넣기로 들어가기가 참 좋은 것 같습니다. 그만큼 많은 문제 유형으로 나올 수 있는 거니까 8번 정확히 보자고. 대체 global warming이야. Global warming. 지구 온난화가 말이다. 현재 완료 수동. 이해가지, 그지? 현재 완료 수동. 이끌어져 왔다. 야기되어져 왔다. 뭐에 의해서 야기되어졌냐면 엄청난 성장이래. 네, 뭐에서의 성장이냐? 에너지 사용에서의 성장이래. use 명사야. 여기까지 이해하시겠죠? 그러면서 which절 이하 나왔습니다. Has gone hand in hand with까지요. 그래서 기본 형태는 go hand in hand, 손을 맞잡고 간다는 표현에서요. 손을 맞잡고 간다는 표현에서 주어와 명사는 밀접한 관계가 있다라는 뜻이고요. Has gone hand in hand with the rise, 즉 증가와 밀접한 관계가 있는 에너지 사용이겠지, 그치? 에너지 사용 꾸미는 게 쉽게. 자, 뭐에서의 증가냐? 인구의 population, 그치? 인구수에서의 증가겠죠. Over the last, 지난 50년에 걸쳐서요. In particular, 특히요. 그러니까 인구에 대한 증가가 에너지 사용에 대한 증가를 일으켰고 이 에너지 사용에 대한 증가가 대체 결국은 지구온난화를 유발시켰다고 생각하면 되는 거야. 맞지? 이해 가실 거야? 자, 44번 문장 계속해서 intro입니다. Yet, 그러나, 그러나, yet, 그러나, it's the way energy is used. 야, 대체 it is the way energy is used that 다음에 주어 없죠. 그러면 여기서 it is the way energy used 해가지고요. how 생략된 겁니다. 에너지가 사용되어지는 방식입니다. 강조야. 이때 강조 구문이야. 에너지가 사용된 방식이야. 뭐에서 해서 is a problem, 문제인 것이요. 아까 이거 형용사절로 해석하면 안 돼. 문제가 되는 에너지 사용이 아니야. 알겠지? that절 이하는 used랑 아무 관련 없는 거야. 내 말 이해가지? 절 안 단어와 절 밖 단어야. 됐지? 다시 이만큼에서 the way energy is used야. 에너지가 사용되어지는 방식입니다. 뭐가 문제가 되는 것은요. 뭐가 아니라 not the sheer number of people. 사람들의 순전한, 됐지? 전적인 인구수가 아니라 문제가 되는 것은 에너지가 사용되어지는 방식이네. 다시 최초 제시문에서 나와 있는 내용을 한 번 더 파악하면요. 인구수 증가야. 그래서 에너지 사용이 많아진 거고 에너지 사용이 많아서 global warming이 된 건데 필자가 생각하기에는 인구수 증가가 중요한 게 아니라, 알겠지? 이 인구수 증가가 아니라 에너지 사용이 많아지게 되는 쓰이는 방식이 중요한 거야. 그렇지? 그러니까 키워드는 the way energy is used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에너지가 사용되어지는 방식, 이게 문제가 된다 라고 보면 되고요. 자, 연결사 파트 첫 번째 in fact 사실 부연하고 있습니다. 자, 필자는 어떻게 설명할까? 즉 global warming 자체가 에너지 사용이 증가된다라는 게 맞긴 해. 얘 때문에 그런 거야. 근데 이 에너지 사용에 대한 어떤 증가의 문제점은 필자가 생각하는 건 인구수가 아니라 방식이라는 거야. 에너지가 사용되어지는데, 즉 자, quite a small proportion of people in the developed world입니다. 꽤 적은 비율의 사람들이요. 어디에서의? 선진국에서의 are responsible for 책임이 있답니다. 거대한 에너지 consumption 소비에 대해서요. 자, 어떤 소비냐? That has started 시작했던, 뭘 시작시켰던? Global warming ball rolling입니다. 즉 지구 온난화의 공이 굴러가는 것을요. 지구 온난화의 공이 굴러가는 것을 시작했던, 시작시켰던 대체 거대한 에너지 소비에 대해서 책임이 있답니다. 그러니까 선진국에 있는 적은 비율의 인구 때문에 지구온난화가 일어난 거라고 대체. 그러니까 인구수 증가는 관련이 된 게 아니라고 대체. 이런 내용이다. 자, 계속해서요. 결국 most of the world's 대다수 세상의 population 인구는요 has played very little입니다. 거의 역할을 하지 못했습니다. As yet 아직까지는요. 아직까지는 대다수의 인구가 큰 역할을 하지 못합니다. 거의 역할을 하지 못했대요. 다시 한 번 더. In fact 나온 거야. 에너지가 사용되어지는 방식이래. 순전한 인구수가 아니라, 순전한 인구수가 아니라 그러면서 in fact의 부연을 설명하는 거야. 적은 인구가 대다수 책임을 진다는 거야. 에너지 사용에 대해서. 알겠지? 그래서 in fact을 쓴 건 알겠지? 오케이? 자, 그러면서 대부분의 세상의 인구, 세계 인구가 엄청난 역할을 하지 못했다는 얘기야. 자, 그러면 3번 파트 가보자. Expert, 전문가들은 cautiously 주의 깊게 예측해요. that절 이하를. 빠르게 증가하는 개발 도상국들이 뭐 like China와 인도와 같은 will contribute 기여할 거라고요. 반 이상의 global CO 대체 2를 세계적인 어떤 이산화탄소의 반 이상을요.
즉 2050년까지 배출에 대해서요. 지금 여기서 말하는 건 뭐야? 쓰이는 방식이지, 방식. 그래서 선진국이 엄청나게 책임이 있다라는 얘기인데, 그치? 근데 갑자기 뭐가 나왔어요? 빠르게 증가하는 개발도상국이 나온 거지, 그치? 그러면서 중국과 인도의 특징은 인구수가 많다라는 거지, 그치? 그래, 안 그래? 선진국에 쓰이는 방식에 대해서 책임을 물으려는 지문에서 개발도상국이 나오는 건 어색하지. 그러면서 아래 보자. 4번 파트 연결해볼게. So, 그래서 말이다. 얘가 없다고 치는 거야. 그래서 even a dramatic fall까지요. 심지어 급격한 감소가, 세계의 인구수에서의 급격한 감소가 would not necessarily 반드시 완화시키지 못할 거래. 뭐를? 그 문제를 지구온난화에. Unless if not이죠. 만약에 남아있는, 대체 남아있는 몇몇 자체가 few에서 끊자. 남아있는 몇몇이 not이 여기 있어. 바꾸지 않는다라면 그들의 소비 패턴을요. 문맥 이해하시겠죠? 이게 자칫 잘못하면 이거 틀린 사람들 4번으로 간 사람 되게 많을 껴. 맞지? 4번으로. 그지? 어? 어? 중국이랑 인도가 상관없는 거야 지금. 쓰이는 방식에서의 차이니까. Remaining few 여기 부분 조심하자 얘들아. Few change들을 연결하면 안 돼. 끊고 여기가 주어야. 남아있는 적은 인구가 바꾸지 않는다면 그들의 소비 패턴을요. 자, 그러면서 5번 파트 and a rise in the world population까지요. A rise가 주어입니다. 세계 인구세에서의 증가는요. does not have to 반드시 bring 유발하지 못해요. 만들어내지 못해. 이끌어내진 못합니다. 더 심각한 지구온난화 자체를요. 인구수 증가 때문에 지구온난화가 된 게 아니라 필자가 얘기한 건 딱 하나야. 이거야. 에너지가 사용되어지는 방식, 절약하지 않고 무분별하게 에너지를 사용하는 방식이 문제지 인구수랑 관련 없어. 거기서 쭉 나왔는데 3번 파트만 어? 에너지 사용 방식과 관련 없는 중국과 인도와 같은 개발도상국들 대체 나라에 대한 발전 자체가 책임이 있다라고 하는 거니까 그게 문제지. 더 큰 거지 개념이. 그치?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치?
선생님, 근데.